자, 오늘은 네가 벌거벗은 몸으로 올래라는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네가 벌거벗은 몸으로 올래라는 이 책은 정인숙 저자가 쓴 간증집인데 어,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간증집은 성령을 따라 경험한 치료와 회복의 생생한 경험을 기록한 간증서입니다. 저자는 십 년 가까이 전신 관절이 뒤틀리고 꼬부라지고 굳어서 꼼짝없이 앉은뱅이로 죽어가다가 주님을 만나서 병을 치료받고 다시 일어나게 된 장본인입니다. 생사의 경계에 놓인 절망의 순간에 주님께 간절히 죽음을 구하는 기도하던 중에 네가 벌거벗은 몸으로 올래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. 이 신비로운 성령의 음성은 저자의 삶을 뒤바꾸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자 사명으로 이어지고 절망 속에서 피어난 믿음은 기적의 시작점이 됩니다.